야전침대 추천 상품 인기. 무설치 낮잠 접이식 침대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고 육 단계 조정 기능 덕분에 다양한 자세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사무실에서 짧은 낮잠을 자기에 적합합니다. 디자인도 세심하게 신경 쓴 것 같고 여덟 발 받침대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서 성인 남성도 편안하게 누울 수 있답니다. 배송도 빠르고 설치가 필요 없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가격도 부담 없이 가성비가 좋으니 간이 침대를 찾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. 캠인노크 특대형 휴대용 접이식 간이 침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어요. 청소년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이 간이 침대는 크기가 넉넉해서 편안하게 누울 수 있고 튼튼한 철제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성도 높아요. 설치와 접기가 간편해서 혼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캠핑이나 사무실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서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경험할 수 있어요. 주말 캠핑이나 친구들 집들이 때 유용하게 쓰기 좋겠네요. 마치 접이식 간이 침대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고 패브릭 소재라 고양이나 강아지에게도 안전해요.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접이식이라 공간 활용도 좋습니다. 캠핑이나 손님용으로 딱이에요. 무게가 가벼워 이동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저희 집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정말 추천합니다.